캠핑과 백패킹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최고의 조명, 골제로랜턴 캠핑 백패킹 조명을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배터리 내장형으로 충전이 간편하며 3단계 밝기 조절과 최대 150루멘의 강력한 빛으로 어두운 밤에도 넓은 공간을 밝히기에 충분합니다.
Artlist.io.
무게가 68g으로 가볍고 휴대가 편리하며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추어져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성능이 뛰어나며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캠핑이나 실내에서도 활용도가 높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냄새를 잡아주고 공기순환이 잘 되는 효과까지 더해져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강력한 빛과 뛰어난 내구성, 그리고 사용자 후기를 통해 입증된 뛰어난 성능으로 이 조명은 캠핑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